파울루 벤투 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이 선수들에게 마지막을 알리며 눈물을 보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16강 진출이 달린 2002 카타르 월드컵 조별리그 3차전 포르투갈전에서 동점골을 넣은 김영권은 9일 YTN 뉴스라이더에 출연해 파울루 벤투 감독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김영권은 대표팀을 이끌던 벤투 감독이 선수들에게 마지막을 고하던 때를 떠올렸는데요. 지난 4년 동안 대표팀 선수들과 함께하며 외국인 감독으로선 최장기간 자리를 지킨 벤투 감독은 이번 월드컵을 끝으로 대표팀을 떠나게 됐습니다. 김영권은 벤투 감독님이 마지막에 떠나시기 전에 이젠 정말 헤어질 때가 된 것 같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선수들이 많이 울었다. 감독님도 많이 우셨다고 말했습니다. 김영권은 그 울음이 이제까지 4년 동안 달려왔던 아쉬움의 울음인 것 같다. 너무 행복한 울음이었고 앞으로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김영권은 벤투 감독의 리더십에 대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서로 간의 믿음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감독님도 선수들을 어떤 상황이든 항상 믿어주셨고 저희가 경기력이 안 좋아도 끝까지 믿어주셨다. 그런 부분에선 선수들이 정말 고맙게 생각해서 선수들 또한 감독님을 100% 확신하고 믿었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김영권은 그간 벤투 감독의 리더십과 전술에 대해 비판적인 시선이 있었던 것에 대해 사실 많이 속상했다고 속내를 털어놨는데요. 그는 팀 내부적으로 믿음이 깨지면 안 된다고 항상 선수들끼리 얘기했다. 누가 뭐래도 우리 선수들, 코칭 스태프는 서로를 밉게 보지 말자. 우리 서로는 누가 뭐래도 한번 믿어보자며 4년을 달려왔다고 했습니다. 한편 벤투 감독은 지난 6일 브라질과의 16강전을 마치고 한국과 재계약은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벤투 감독은 결정은 이미 지난 9월에 이뤄졌다. 선수들과 축구협회 회장에게 내 의사를 밝혀뒀다며 당분간 쉬면서 재충전하고 향후 거취는 그때 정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최선을 다해준 선수들에게 감사하다며 한국 감독을 하게 돼 자랑스럽다고 말하고 싶다. 한국 대표팀은 여지없는 최고의 팀과 선수들이었다고 덧붙였는데요. 벤투 감독의 향후 거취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벤투 감독이 중국 축구협회로부터 연봉 20억 원 조건으로 감독 제안을 받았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그가 포르투갈로 돌아가 휴식을 취할 것이라 밝힌 만큼 제안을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인데요. 그런가 하면 김병지 대한축구협회 부회장은 최근 파울루 벤투 한국 축구대표팀 감독을 깎아내리는 듯한 발언을 해 축구팬들의 원성을 샀는데요. 김병지 부회장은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에 나와 4년을 준비하면서 벤투호의 염려스러운 부분이 사실 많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세계 무대에서 빌드업 축구가 통할지, 이강인 선수가 뛸 수 있을지 등의 우려가 있었다며 벤투 감독의 고집이라면 고집일 텐데 그 전략이 과연 월드컵에서 먹힐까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월드컵 조별리그에서 우루과이, 가나, 포르투갈을 상대로 좋은 경기를 펼치면서 역전승을 만들었을 땐 벤투호의 뚝심이 좋았다는 평가가 많았는데 저는 좀 아이러니하게 받아들였다고 했습니다. 김명지 부회장은 그전에 4년간 벤투 감독이 보여줬던 선수 구성이나 선수 교체 타이밍, 전술 등이 이번 카타르 월드컵 동안에는 완전히 달랐다고 설명했는데요. 이어 4년 전에는 팬들이 원하는 축구를 안 했다고 보이는데 이번 월드컵에는 팬들이 원하는 축구를 그대로 보여줬다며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변화했는지 저도 사실 궁금하다고 덧붙였습니다. 김명지 부회장은 벤투 감독의 재계약과 관련해선 힘들지 않을까 생각한다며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면 연봉이나 벤투 감독을 원하는 팀들이 많이 나오게 돼 대한민국이 잡기 힘들 것이고 결과가 안 좋았다면 역대 봤을 때 팬들 여론이 받아들이지 않아 계약이 안 됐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아마 벤투 감독은 받아들이지 않았을 것이다. 장기적인 플랜을 가지고 가셨을 테니까라고 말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외국인 감독 중에 이 조건으로 계약할 사람이 어디 있겠나, 2+2. 다시 과거로 복귀하네. 꼭두각시 하나 앉혀놓고 말 잘 들으면 2년 연장시켜주겠다는 것 아닌가 등 비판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명지 부회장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꽁병지TV에도 그를 향한 비난이 빗발쳤는데요. 한 네티즌은 김병지를 보면서 한국 축구 미래가 어둡다는 것을 많이 느낀다며 더 나은 한국 축구를 위해 빠른 시일 내에 부회장 자리에서 내려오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다른 누리꾼은 벤투는 정말 좋은 감독이었다. 축구협회에서 벤투를 깎아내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했습니다. 한편 파울루 벤투 감독이 거주했던 아파트에는 벤투 감독과 코치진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하는 현수막이 걸려 훈함을 자아냈는데요. 경기 고양시 일산 요진 YCT 아파트 단지 내에는 지난 12월 8일 2022 카타르 월드컵에서 16강 진출에 성공한 벤투호에 보내는 메시지를 담은 현수막이 곳곳에 걸었습니다. 현수막에는 벤투 감독님, 코치님 감사합니다. 벤투 감독님, 감독님의 이웃이어서 자랑스럽습니다. 우리와 함께한 모든 기억이 소중한 추억이 되길 바랍니다 등의 문구가 쓰였는데요. 해당 아파트는 벤투 감독이 한국 생활을 시작한 2018년부터 거주한 곳이기도 합니다. YCT 관리사무소 측은 입주민 전체의 동의를 받아 아파트 차원에서 내건 현수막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아파트 주민이라고 밝힌 누리꾼은 코치진이 싱글벙글하면서 인증사진을 찍어갔다고도 말했습니다. 앞서 커뮤니티 게시판 등에는 일산 일대에서 마주한 벤투 감독의 목격담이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특히 사인과 사진 촬영 등 시민들의 부탁에도 벤투 감독은 귀찮은 내색 없이 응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역 카페에는 벤투 감독이 다니는 미용실에서 찍은 인증사진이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또한 파울루 벤투 감독이 지휘봉을 내려놓기로 결정하면서 한국 축구 새 감독을 누가 맡게 될지에 대한 전 국민적 관심이 쏠렸습니다.
일각에서는 새 사령탑으로 안정환 MBC 해설위원, 최용수 강원FC 감독, 김학범 전 23세 이하 대표팀 감독 등이 거론되기도 했는데요. 차기 감독 후보 관련해 무분별한 추측들이 쏟아지자 대한축구협회는 10일 소문을 일축하는 공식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대한축구협회는 축구협회 관계자의 발언이라며 한국인 지도자로 내정, 연봉은 10억 이하에다 심지어 애국심이 강한 지도자와 같은 조금 황당한 조건까지 보도되고 있는 상황이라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위의 내용은 전혀 사실과 다르다. 익명의 관계자가 누구인지도 의심스러울 뿐더러 설령 대한축구협회 관계자가 그런 발언을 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사견일 뿐이지 대한축구협회의 공식 입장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었는데요. 이어 규정과 절차에 따라 국가대표 감독 선임은 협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가 맡게 된다. 그러나 아직 첫 회의도 열지 않았으며 이제 논의를 위한 준비에 들어가는 단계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은 상태에서 향후 우리 대표팀이 나아갈 방향을 정립하는 것부터 시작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식 브리핑이 있기 전까지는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과 관련해 섣부른 예단을 하지 말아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린다라고 당부도 부탁했는데요. 과연 파울루 벤투 감독을 이어 어떤 분이 대한민국 축구의 새 감독이 될지 참 궁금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분이 감독이 되면 좋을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의 아쉬운 점도 있듯이 좋았던 점도 확실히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월드컵 경기에서 보셨을 듯 한국 축구도 빌드업 축구와 점유를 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시켜줬다는 것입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 다음 감독도 이 부분은 지속적으로 살려줬으면 좋겠지만 잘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박수 칠 때 떠나는 것이 아름다운 만큼 여기까지가 파울루 벤투 감독과의 아름다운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울루 벤투 감독 4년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른 곳에서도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